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어디가 불편하세요?
허리, 네, 허리 다른 거 없어요.
허리요? 또요?
허리만.
다른 데는 허리만.
네, 네.
수술하신 데 있습니까?
네, 수술 옛날에 그 원, 원주 이거 다리 수술했어요. 엉덩이까지.
다리 수술?
다리 여기랑 엉덩이 좀 흉터 있어요.
핀 같은 거 박은 거 있습니까?
약간 그 뿅, 그 또한 또한 그거.
뼈가 끊어져가지고
음.
네,
그러니까 철심 같은 거 들어있어요.
네. 그거 아른 그거 야링처럼 안에 처음에 이렇게 했어.
안에 뼈 그거 해가지고 그 지금 빼 다 없지 지금.
네, 뺐어. 지금 뺐어.
아, 지금 뺐어요. 자, 그러면 지금 허리 어디가 많이 아프세요?
허리가 약간 좀 근육 운동 많이 하시면 운동량 많이 하면 이 근육 올라와요.
음.
이게 탄력 없어요, 살짝 이거.
음. 지금도 아파요.
지금 걸어하면 안 아프고 그냥 운동할 때는 자세가 오른손잡이에서 자세 내, 못, 못 내려가요.
음. 운동할 때. 음. 음. 한번 누워보세요.
네.
자, 이렇게 한번 밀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불편한 데 있습니까?
네, 이러면 다 안 아파요.
이런 거 다 괜찮은데 운동을 하면,
네, 운동할, 네, 운동을 할 때, 아, 할 때만 아파요.
운동할 때만, 할 때만요.
네.
그럼 운동하는 것처럼 한번 해볼까요?
어, 그 달라요. 그 운동처럼 이거 공이 세서 지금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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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아무리 세게 해도 이렇게는 안 되고. 아, 그러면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아픕니까?
아니, 괜찮아요. 그리고 골반이 약해요.
어,
골반이 약해서 운동하다가 하다가 골반이 자주 털어져요.
어, 골반이.
네, 또 다시 가서 교정하고.
네. 음, 저거. 자, 아프면 말씀하세요.
네,
네. 여기, 여기도 괜찮으세요?
네,
어, 괜찮고. 이렇게 해가지고는 모르겠는데 한번 일어서 보세요.
네,
음.
숙여보세요. 푹 숙여보세요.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.
다 내려갈 수 있어요.
머리, 머리도. 자, 어디가 불편하세요?
없어요.
없고요.
네.
올라와 보세요. 돌려볼까요?
다 안 해, 다 안 아파요. 네, 다 안 아파요.
아, 다 안 아프고 운동할 때만, 운동할 때만 아파요.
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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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다시 누워보세요. <laughs> 수술한 지 얼마나 됐죠?
어렸을 때 한 살.
어렸을 때, 한 살 때. 아,
그래서 그 근육가
음. 자, 여기 볼게요. 여기 아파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. 아파야 되는데.
<laughs> 배는 배 아파. 네, 네,
배 아파요. 어, 그러니까 이게 풀려야지 다시 골반이 안 틀어집니다.
네. 네.
음. 수술은 너무 어렸을 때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지금 통증이 있다고 보기는 힘들고요.
이렇게 운동 안 하시면 또 괜찮고 운동선수니까요.
음, 음, 네.
그것도 그 근육 좀 못 버티겠대.
음.
그거요.
요번에 뭐 선발전 어떻게 됐어요, 결과가?
선발전 제가 떨어지고 다른 사람이 오러 갔어요.
네.
<laughs>
<laughs> 허리가 안 아팠으면 붙었을 건데. <laughs> 잠깐 볼게요. 너무 아프면 얘기해야 됩니다.
네.
네. 위염 있어요. 위염. 위장에 염증 있어요.
네.
음, 이것도 고쳐야 돼. 이게 고쳐져야지 허리가 안 아파.
네, 위가 안 좋아요.
아, 이거는 시간 좀 걸리겠는데? 그러면 이제 훈련 또 언제 해요?
바로 우리 월요일 그 직장 가서 그, 네,
월요일부터. 그러면 얼마나 훈련을 하면 허리가 아파져요?
거기 치료하고 네, 치료하고 거의 이, 삼 일 뒤에.
이, 삼 일만 지나면 도로 아파요.
네.
음.
근데 저도 치료는 좋은 거 그거 자기 맨날 가는 거 있어요.
음.
근데 거기 거기도 자주 가면 그거 거의 이 주 버틸 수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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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은 위염이, 위장이 좋아져야지 그런 게 없어질 것 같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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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우리 한약도 먹어요.
어, 근데 이, 그러니까 이걸 뭐 교정을 하고 마사지 받고 하면 뭐 얼마 동안 괜찮다가 다시 아파지는 거는 여기 위염 때문에 그래요.
위, 위 안 좋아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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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아, 진짜요. 네.
이것 때문에 그래요. 이것 때문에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야 됩니다. 특별히 아프게 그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설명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진짜로 마무리를 해볼게요.
네. 네.